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세요? 저는 괜찮아요. 오늘은 오랜만에 이 채널의 구독자에게 감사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만들고 있어요. 네, 보통은 뭐 글쎄 예를 들면 10,000명, 2만 명, 3만 명 뭐 이럴 때 동영상을 만드는데 좀 시끄럽지. 미안해요. 그런데 저는 오랜만에 이 피에르의 한국말 채널에서 활동을 하니까 그냥 지금 이 동영상을 찍는 지금은 구독자가 6055명이에요. 그래서 아마 몇 년 전부터 이 채널을 <laughs> 구독하시는 분도 있겠고, 물론 완전 잊어버린 사람도 있겠고, 아니면 작년부터 제가 한국말로 여러 동영상을 올렸을 때부터 이런 분도 있겠고, 뭐 여러 사람이 있을 거예요. 당신은 언제부터 이 채널을 구독하기 시작했나요? 그냥 궁금해요. 아무튼 뭐 요즘 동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보통보다 <laughs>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, 그리고 당신은 어떤 동영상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, 그냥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. 그리고 피에르의 한국말 그 이름도 바꿔볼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물론 계속 한국어로 여기서 계속 한국어로 동영상을 올리고 싶은데, 그런데 그 ASMR도 뭐 여러 가지 실험적인 동영상도 올릴 테니까 그냥 피에르의 방, 피에르의 빵 아니면 그냥 피에르, 피에르, <laughs> 피에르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할까, 그냥 피에르만으로 피에르의 방, 그냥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이번 동영상에 카메라를 별로 보지 않은 것 같네요. 아무튼 감사드려요.
네. 아, 시끄럽네요. 오늘 ASMR 동영상 아니라서 다행이네요. 음. 그럼 오늘도 즐거운 밤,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